저 완전 높은 건물 가자. 여기 요 앞쪽에.
아, 오케이.
최대한 어 주핑 주핑 주핑. 저기 옥상 내리자.
오, 떨어질 수 있을라나 이거? 저 아무것도 없는 그냥 그 옥상인 것 같은데?
없어도 돼. <laughs> 안 째기만 하면.
어, 근데 개, 개사기긴 해. 오케이, 입성. 맞니?
나 내려가는 중. 핫드랍으로 단련된 낙하산 과연.
나는 완전 안, 그냥, 나도 그냥 그, 거시기 같구나.
아, 제발요. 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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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!
<laughs>
<laughs> 아, 님!
아.
아, 아니, 나 벨도 없는데 여기서 뭐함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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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, 온다고 했잖아.
아, 자, 옆집에서 발소리 나는데?
어찌 발생한다고? 나 씨포 있긴 해.
발소리 나는데?
핑 찍어줄래?
근데 위치는 모르겠어. 발소리 나.
옆 건물이야?
그것조차 지금 헷갈려. 애매해.
그러면 그냥 씨포 하나 붙여볼게.
인겐 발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.
들릴 리가 없긴 해, 내 발소리.
아, 저기 있다. 여기, 여기. 들어갔어, 두 명.
씨포 받, 그거 던졌어, 그냥.
우리 건물 아니지?
어, 옆 건물.
잠깐만, 근데 자, 내가, 내가 맞을 수도 있겠는데?
그래? 엄폐 신호탄도 하나 그냥 던졌어. 근데 정확하게 던졌는데, 니- 우리 뒤쪽 안 던졌어. 근데 나 여기 위에서 할 게 없어. 나 배율이라도 있으면 야무지게 째주는데 나 도트가 아예 없어.
뒤에 차 소리.
어, 이거 고소공포증 미친. 멀미나. 어, 여기 차, 여기 차. 차 여기 내림 지금. 근데 맛있다. 아이엠도트 맛있다. 아, 이거 진짜 레드시라도 있었으면. 아니, 여기는 왜 안 줌? 템. 근데 내 위치 들키긴 했다. 싸가지고. 쟤네 나 못 쏘긴 하는데.
음, 어떻게 쏠 건데?
어, <laughs> 고개를, 어?
<laughs>
고개를 그냥 빳빳이 들어야 될 것이요.
근데 내릴 거면은 차라리 이런, 이런 데 내릴 거 그랬나? 이런 거. 어, 고층 건물.
아, 근데 이거, 이거 같이 내리는 게 베스트였는데. 이거 그러면 그냥 위에서 쏘다가 기절당하면 그냥 손 대주면 돼가지고.
못 살려?
아, 이러면 조금 거시기 하네.
내 포지션 지금 되게 애매해졌는데. 나 그냥 건물 잡는 게 낫나?
건물 안에 있는 거 아니었어?
나 외벽.
건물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오케이.
왜냐면 싸먹혀. 밖, 그 외벽에 있으면. 건물 안에 있는 애들이랑 그 들어오려는 애들이랑. 건물, 그러니까 바깥쪽에 있는 애들은 내가 쏴줄 수 있단 말이야. 어느 정도. 물론 정확성은 보장 못한다. 야, 이거 자기장 여기 걸려라. 그럼 나 전파 배낭이라. 이거 또 아까처럼 그냥 영킬 치킨 가자.
내가 올라갔어야 됐는데.
아쉽게 된 거지.
절대 확해 안 당할 수가 없는데. <laughs>
예. <clears throat> 그냥 무적존인데.
아쉽다리. 발소리.
발소리? 어, 멀미나 이거 존나 높아가지고. 너가 쏜 거야?
아니. 핑 쪽에서도 발소리 나고. 여기 붙었다.
핑?
아, 아니 우리 건물.
어허. 보고를 한번 더 끌어줄게.
들어온 것 같은데?
쏠 수 있는 각이 아니긴 하다.
어, 집.
잡았니?
와, 질, 질 뻔했어.
잘했다잉.
근데 또 발소리 나.
계속 봐줄게. <laughs> 잠깐. 볼 수 있는지 모르겠다. 개미사고 소리가 계속 나는데?
아, 가야 된다, 근데 이거. 아이고.
아!
결국 그 엠사고가 니 죽였네.
둘 잡았는데 아쉽. 그래서
<coughs> 나도 미래가 없긴 해.
자기장 빠졌구나.
내 상태를 봐줄, 봐주겠니? 인생 상태를.
근데 나도 뭐 비슷했어.
<coughs> 네, 수류탄이었으면 오히려 좋았는데. 연막이라.
낙하산 최대한 빨리 펴가지고 옆 건물 올- 못 올라가나?
응. 아.
<laughs> 아 근데 어차피 올라가도 의미가 없겠다.
저기? 어, 그렇긴 해. <coughs> 그냥 이 나오는 애들 복수나 하지 뭐. 어? 저기 있다. 아, 두- 세대 맞췄는데 뭐야, 안 죽어. 근데 두 놈이었지, 이거.
어, 두 놈이야.
이는 뒤졌다.
자기장 오고 있다.
자전거는 뭐야, 진짜.
저기 숨참게 하, 어, 하고 있는 거구나.
어. 존나 멀어서 그래.
한 개 저 정도는. <laughs> 시야 확대되는 게.
아니, 진짜. 레닷이라도 있었으면 해줬는데. 날아올라, 저 하늘.
옆에 옆에 달린다. 오른쪽.
옥상까지 슛!
어차피 아래 아래 두 명. <laughs>
슛! 어?
테라스 봤지 테라스.
어디?
어. 어, 거 바로 아래. 살짝 올라가봐 점프해서. 어, 거기 오른쪽에 테라스.
아, 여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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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내려갔다 내려갔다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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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뭐지? 근데 아까 그 자리가 개사기다.
맞겠네.
어, 있다. 버스 뒤에.
어, 버스 버스 아래.
<laughs> 똥 뿌리기. 존나 맛있다.
맛있다. 맛있다.
<laughs> 아 이게 폭 없는 게 진짜 너무 아쉽다.
그러니까. 이게 안 죽어? 너넨 살아서 못 나가, 이 새끼들아.
어?
쟤 그냥 째이는데?
저렇게 논다는 거는 위치 파악을 전혀 못했다는 소린데?
응.
어? 저기 사람 있었다 계단.
<coughs>
에스컬레이터. 제대로 봤는지 모르겠어.
힘이 없네, 이쪽. 나 얘네 나오는 거 잡고 싶어.
어 저기 왼쪽에 달린다. 어.
<coughs> 얘네 째인다. 어차피 살기는 그런 거 같은데. 뭐라? 야, 그냥 같이 죽자. 뭘 뛰어들어갈라 그래.
왼쪽 왼쪽. 어 지나갔어. 아 결국 누웠다 쟤. 어 아프다. 역시 오페이즈.
마지막 구상. 야무지게 빨아주면서.
사, 삼, 이.
아!
<laughs> 까비.
<laughs> 이걸 봤네. 아, 까비.
그래도 육 등이네.
아, 그래도 파리 같은 목숨 오래 <laughs> 보죠.
응.
근데, 아, 근데 그 걔네들 확콘 묻힌 게 아쉽네. 아니, 어떻게 살았냐?
응.
<clears throat> 아, 도트만 있었어도. 아, 너무 아쉽고. 와, 야, 삼백구십칠 점 나왔어.
오, 너무, 오, 너무 세게 박았다.
나 존나 앞에 사람. 하나 더 있다.
피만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피.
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파란 핑.
오케이, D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바로 밖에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!
디비에스라고요.
이거지! 와, 얘네 근데 우리 오는 거 소리 못 들었나 본데? 병신들이.
그래, 그러게. 파츠 시체에서 파밍하세요.
아, 던질 게 없어가지고.
아, 존나 많아, 존나 많아.
확인, 확인. 하나 기절. 둘 기절. 노란 핑. 정확히 노란 핑이다. 노란 핑도 있어?
응, 내려왔어. 더, 더 이동됐어. 너 근처.
한 번 누워놓.
새끼 옥상 갔냐? 아유. 아이고야, 미안하다.
아이고. 됐어. 연막성으로 막아놓. 얘네 내려와야 되지. 이 안에 하나 기절. 얘네 내려온다. 얘네 온다.
어.
우리 노란 핑 방향. 얘네 들어온다.
아, 아, 연막 때문에 안 보여.
여기 쓸게 그럼.
어.
근데 달려오던 애 하나 있었거든. 걔 잡아야 돼. 달려오던 애 하나 잡아야 된다. 위에도 있는 것 같은데.
어, 위에도 있다. 아.
잘 봐. 나 응급지혈이야. 사건 났고. 사, 살았어.
에미사 어딨냐, 이거? 씨발, 아, 에미사 맞았다.
어,
아, 나 살 수 있나? 오케이, 나이스. 궁극지열했구나. 연막 더 깔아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이거 나 또 기절, 뭐야, 씨발.
어?
아, 연막샷 뭐냐? 핵인 것 같은데?
그거 아니야? 그, 어, 열화상 아니야?
아, 열화상? 열화상? 아, 씨발.
아, 열화상이네.
열화상이야?
열화상이야. 간전. 어, 열화상.
아, 씨. 아, 씨발. <laughs> 아니, 열화상 개사기네, 씨.
핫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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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핫해. 마주 보는 내 눈이 흔들려. 그래.